자, 2차식의 덧셈과 뺄셈. 2차식이 뭔지 알지? 지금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같은 거 이런 게 2차식이지. 그치? 차수가 뭐야? 곱해지는 문자의 개수야. 여기서 x가 두 번 곱해졌으니까 지수가 2지. 그래서 요게 결국 차수를 결정하지. 이건 2차식이다 말하는데 2차식의 덧셈 빼가 뺄셈인데 별게 아니고 결국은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되는 거야. 그치?
가로 풀고.
이거 1학기 때도 했었지. 중1 1학기 때 하지 이거. 어쨌든 이런 게 여러 개 나온다는 거지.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빼기 뭐 아까 뭐 마이너스 2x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런 게 있다고 해볼까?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빼기 빼기니까 플러스 2x의 제곱이 되고, 그럼 마이너스가 두 번 나왔으니까 또 플러스 x가 되고 마이너스 1 되고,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주면 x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이니까 3x의 제곱이고 얘하고 얘하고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3x제곱. 아닌데? 여기 하나 더 있어요. 여기 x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x하고 플러스 x하고 계산해주면
어, 뭐야? 아, 3, 아.
응?
아니다, 바본가 봐. 아니에요.
마이너스 x가 되겠고 3하고 마이너스라고 계산하면 플러스 이런 식으로 계산이 된다는 거지.
플러스 2. 저 지금 생각한 걸 선생님한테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몰라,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네.
안 돼요.
4-1번 보세요.